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신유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임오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도화살 운에 사업을 시작하거나 집수리를 하며 개업이나 선거운동이나 혼인을 하는 운입니다. 전문가들은 도화살 운에 이름을 날리고 반복적인 일을 하며 인기를 얻고 대기 자금이나 상속 자금이나 금일봉을 하사받을 수 있습니다. 도화살 운에 윗사람의 도움으로 벼락 출세할 수 있고 실수 있게 처신하면 이득을 챙길 수 있습니다. 기술이나 예술에 재능이 있으며 감성계의 표현 심리가 발달하여 방송 연예계가 적성에 맞으며 미적 감각이 있으며 연애운이 빠른 운입니다. 공부하며 연애하고 애정소설을 좋아하고 선생님의 사랑을 받고 선생님을 사모하고 행동이 반듯하며 남자는 처에게 의지하거나 교육업이 천직이고 대중적인 학문에서 유명세를 떨치는 운입니다. 시험에 합격하고 문서 업무가 처리되고 유산을 받고 부동산을 취득하고 정체된 일이 풀리고 주위의 도움을 받고 질병에서 회복되고 미혼자는 혼인할 수 있고 학생은 공부를 좋아하고 자학심이 뚜렷하여 대책을 세우고 명예를 회복하는 운입니다. 죽을 위기에서 살아남고 죽음을 앞두고 귀인의 도움으로 살아나는 운입니다. 지략과 기회를 갖고 머리를 써서 장사하거나 기술로 사업을 하는 운입니다. 공부를 하여 윗사람의 도움을 받아 문장과 권세로 이름을 날리고 연구 논문이나 웅변이나 연설이나 강의에서 명성을 얻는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도화살 운에 실패가 많고 구설에 시달리며 비밀을 유지하기 어렵고 바람나는 운으로 남자는 될 듯 하면서 성사되지 않으니 기다려야 합니다. 부부가 도망을 가거나 이별할 수 있고 신병으로 고생할 수도 있습니다. 음적 호기심에 부부애정에 문제가 있으며 해로하기 어려운 운입니다. 모친의 품행이 단정치 못할 수 있어 모친에게 한이 많거나 모친을 봉양할 수 있고 중년 이후에 백수 건달이 될 수 있습니다. 문서로 인한 소송 사건을 겪고 사업자는 경영난에 허덕이고 부부생활에 문제가 있어 이혼수가 있고 가족 간 불화로 고부 갈등을 겪는 운입니다. 재물을 잃거나 사기를 당하거나 사망하거나 가산 탕진하거나 투옥되거나 재난을 겪고 자기 과신형이고 남과 대리, 대립하며 잦은 전직을 하는 운입니다. 생모의 유고를 의미할 수 있고 가정에 대한 반감이 있고 집에 대한 애착이 없어지고 부모를 떠나 고독해지고 본인이나 모친이 질병으로 입원하고 실직을 할 수 있고 질병으로 고생하고 파산이나 사업 부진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진리와 도덕에 순응하던 사람이 불안해하고 산만하고 권태를 느껴 오락잡기에 빠지는 운입니다. 오유, 파로, 파손, 절단, 수술, 변경, 이동, 신체 장애나 재산 손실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부부 불화하고 무례하고 폭력적이고 폐륜과 불륜으로 성병에 걸리거나 폐렴이나 음주사고로 손실을 겪고 형제 자매 간 불화를 겪거나 관용을 당할 수도 있는 운입니다.
그럼 권고사항으로 도화살 운에 애교가 지나쳐 아부나 아첨이 될 수 있고 끼가 지나쳐 음천할 수 있으니 예절을 익히고 공부를 하여야 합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